출발점이에요. 그러니까 이 횡단보도 건너셔서 끝까지 쭉 내려가시면 돼요. 그리고 횡단보도를 하나 더 건너시면 거기가 출발점이에요. 다리 위에요. 근데 거기서 아까 이미 신고하셔서 인증 해가지고.
파이팅. 제로포인트 트레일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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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와! 가자! 그, 몇 킬로 왔냐면은, 한 7.7? 뭐 그 정도 왔고, 1시간 40분 걸렸어요. 걸어서 오고 있어요. 파워워킹으로. 여기서 이렇게 인증샷을 이렇게 남깁니다. <laughs> 여기 산천단이라고 곰소굴이라고 돼 있고, 뭐 한번 와볼만 합니다. 지금 신비의 도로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개가 나타나가지고,
현재 해발 450m고.
개한테 물 뻔. 시끄럽더라고요. <laughs> 여기는 이제 관음사예요, 관음사. 여기 관음사 보이고, 이제 관음사 입구 매표소로 가면 됩니다. 여기는 저기 한라산 관음사 입구예요.
관음사.
여기에서 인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인증하면 되고, 저희가 좋아하는 이제 드디어 산에 왔어요.
산에 왔어요 이제.
도로 끝나가지고 저희 산이 더 좋아.
너무 행복해.
산이 더 좋아. <laughs> 즐겁게 산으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걸어갔는데 또 계속 걸어가야 되겠다. 오늘 좀 우리가 좀 늦은 시간에 이렇게 와가지고 지금 한 8시 정도거든요.
여기는 이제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 마스크 안 해도 되고, 뭐 사회적 거리가 완전, 지금까지 등산객 한 명 봤습니다. 한 명. 그때만 잠깐 마스크. 지금 삼각포 대피소 가는 길입니다. 한 지금 해발 900이거든요. 이제 반 올라왔어요. 반 올라와서 엄청 멋있어서 여기서 사진 좀 찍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역시 저는 산에 와야지 힘이 나요. 여기 눈 있어, 눈. 처음 본 눈 봤네. 눈. 오늘 보는 처음 보는 눈이에요. 자, 카메라. 1250 올라가니까 이제 눈이 조금씩 보이네요. 길 따라서. 올해 높은 산 안 가지고 처음 보는 첫눈.
지금 삼각봉 대피소에서 한라산 정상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저기 구름이 많이 있어서 정상은 흐릴 것 같아요. 백록담은 오늘 못 볼 것 같은데 뭐 다음에 또 오면 되니까 산은. 그래도 오늘 산행의 좀 목적이 제로 포인트 인증하는 거기 때문에 완주는 해야죠. 대피소입니다.
저는 이렇게 뭐
대피소고 맑은 것도 좋지만 저기 삼각봉이고 이 12시부터 통제예요.
구름 낀 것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날씨도 안 좋아서 휴식을 짧게 하고서 화장실 들었다가 바로 가고 있어요. 이제 뭐 각이거든요. 여기 웅진각인데 샘물이 이렇게 나와서 좀 물 보충하고 가고 있습니다.
산에 가면 좀 이렇게 어떻게 날씨가 변할지 모르고.
지금 물이
여기는 용진각 현수교, 용수교 현수예요.
지금 한 1.5리터 있거든요.
여기 해발
1840m, 1840m인데 여기부터 이제 산군대가 살짝 있네요. 다행히 오늘 백록담은 못 볼 것 같고, 산군대, 멋있는 산군대 못 볼 것 같고, 그래도 살짝 산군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해발 한 100 정도만 올라가면은 이제 정상입니다. 오늘 소감 어때? 한타 힘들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아쉬워, 아쉬워. 걸어야 돼.
여기 해발, 여기 1700, 해발 1840m, 순토도 지금 1703.
어,
역시 순토가 정확합니다. 이제 200m만 가면 되니까 200, 그죠? 200. 대략 가을에
뭐 한 2, 30분이면 갈 것 같아요.
한라산 그 100km짜리 트레일러닝 대회가 개최됐으면 좋겠습니다. 트레일러닝 개최돼서 그때 이제 밤에도 그 여기 합법적으로 여기 국립공원에 오를 수 있거든요. 여기 국립공원 허가를 받아가지고 트랜스제주라는 대회를 통해서 한라산의 밤을 한 24시간 한라산의 밤을 느껴보고 싶습니다. 네. 코로나가 저기 줄 서 있네요. 오! 백록담인지 100m.
여기, 여기, 여기.
아.
와. 그렇게 안 보여? 백록담, 저 한라산 정상인데, 줄이 한 정상이 한 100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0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그냥 정상 인증석은 못 찍고 그냥 옆에서 갈 생각이에요. 이게 백록담 찍고서 한번 해봐 하산하고 그만.
아, 최고.
최고. 여기 반대편은 길이 더 좋네요. 이제 깨방정 아차산 전교정과 함께 뛰지는 않고 역시 넘어져도 크게 안 다칠 정도로 잘 걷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하산길인데 길이 좋아서 한 7분 페이스 정도 뛰면서 가고 있어요. 시간 딱 맞춰서 갈 거예요. 딱 칼처럼 맞춰서 딱 갈 것 같습니다. 3.5. 그러니까 끝까지 조심해서 가자고. 저기 제로 트레인 대표님이 여기서 이렇게 기다리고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캐치 들어주시면 마지막 사진 제가 찍어드리고요.
예.
사진 한 장 같이 찍으시죠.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아, 고생 많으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거기다 붙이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꼭 붙여주시고요. <laughs> 카메라 한번 봐주세요. 아,
아, 이거 먹었어요.
1분, 1분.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